오늘의 이야기는 곰의 비밀 이야기. 슝. 친구 두 사람이 산속을 걸어가고 있었습니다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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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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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우리 너무 깊은 산속까지 들어온 거 아니야? 아이고, 왠지 곰이라도 나올 것 같은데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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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너무 깊이 들어온 거 아니야?
이렇게 말하면서 걷고 있었는데 역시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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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일 났다. 아이고, 어, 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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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곰이다.
정말 커다란 곰이 눈앞에 나타났어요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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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먼저 나무 위로 도망가야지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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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음아 나 살려라.
한 친구가 나무 위로 먼저 올라갔어요.
아우, 어쩌지? 여러분, 나 어떻게 해야 돼? 곰이야, 곰.
도망갈 수도 없고, 아유, 어떻게 해야지? 아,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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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호랑이 굴에 들어가도 정신만 바짝 차리면 산다고 그랬지. 그래 그래 그래, 아, 아, 그래 그래, 난 그냥 죽은 채 할래. 곰은 죽은 사람에게는 손대지 안 된다고 했잖아. 그래 그래 그래, 아이고 침착하고 침착하고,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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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그리곤 곰은 그냥 숲속으로 돌아가 버렸어요. 아유, 아유, 진짜 십 년 감수했다. 아유, 이제 살았네. 아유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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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죽은 채 하고 있던 친구가 일어났습니다. 나무에 있던 친구도 나무에서 내려왔습니다.
아, 친구야. 아이고, 아까 내가 나무에서 보니까 곰이 무슨 말을 자네한테 하던디? 아이, 그 곰이 자네한테 뭐라고 그랬어? 어, 아주 좋은 이야기를 해주던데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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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뭔디? 아이고, 말해봐. 곰이 자네한테 뭐라고 그랬는가? 어, 곰이 뭐랬냐면 있잖아. 어려울 때 혼자 도망간 친구는 진짜 친구가 아니래.
자, 여러분. 여러분에게 친구란 무엇입니까? 필요할 때 옆에 있어주고 힘들 때 의지할 수 있는 고귀한 존재가 아닐까요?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에서 더 큰 사랑이 없나니.